진우, 이게 뭐야?
준우 안 따뜻한 건 진짜 아예 안 먹으려고 하네.
그러네. 완전 저거네. 예민 보스네.
따뜻해야 돼. 약간 식으면 안 먹어. 분유도. 분유도 밥, 이유식도. 되게 따끈따끈해야 돼.
미식가구나.
따끈따끈해야지 먹어. 확실하네 이거. 분유는 알고 있었는데 이유식도 그런 건 몰랐는데.
그러게.
또 뜨거우면 에베베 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식으면 안 먹네 아예.
응.
준우 식으면 아예 안 먹네.
어, 짱이다. 이게 좋다, 근데.
준우야 밖에 바라봐. 일어나봐. 원래 준우 잘 일어나잖아요. 이렇게. 왜 안 일어나? 무서워 여긴? 좀?
낯선 공간이라 그런가?
옷 뭐 안 갈아입혀도 되는 거 아니야? 묻은 거야?
묻었어. 냄새나.
그래?
예뻤는데. 한 번 입히고 끝나네. 아이고.
뭐해? 준우?
진우야, 엄마 와봐. 아, 이거 QR로 뭐 예약하라 그랬는데? <clears throat> 뭐지? 어딨지?
와, 준우 일어났어.
아.
보들보들하네 우리 애기. 살 보들보들. 지친 아빠, 엄마. 오, 준우 오 했어. 오.
오늘 갈 거지? 내일 아니고? 오늘 가야지.
뭐?
수영장.
지금 가야지 사실. 1시간 내가 뭐 하고 한 1시간 안에 가면 가야지.
응. 응.
바로 가자. 1시간 안에.
일단 아이스링크는 저녁 때.
아이스링크 저녁 때 가.
3시 반부터 5시, 5시 10분부터 6시 40분.
5시 10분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?
어, 그래야겠다.
딱 1시간 되잖아. 40분. 좀 쉬었다가 내가 저 사올게. 물티슈랑 그거랑.
응.
핸드폰은 안 돼, 준우야.
됐어. 끝.
핸드폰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된다니까, 핸드폰. 안 된다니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아이고야. <laughs> 핸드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이고, 에치, 에치, 에치. 에치, 에치, 에치. 기분이 나빴어요. 미안해. 아빠 엄마가 준우 힘들게 해서 미안해. 아하, 와, 와, 준우네. 어? 준우네? 거울 보네, 준우가? 어? 에이, 자기야, 봐봐.
<laughs> 그렇게 웃어.
아빠가 웃으니까 같이 웃었대요. 아빠 입을 딱 잡고 섰어.
이불 잡고 섰네?
어. <laughs> 아빠 얼굴을 딱 긁었어요.
봐봐. 준우 여기 보라 그래. 준우야.
응?
응? 앞 저기 봐봐.
응?
응?
어? 봐봐, 준우. 응? 응?
준우야.
준우?
토 냄새나. 찍고 있어?
아니, 지금 제대로 안 나와.
아, 저게 우리를 터치하고 찍으면은 저게 바뀌어. 저걸로 돼. 해봐, 봐봐. 바뀌지? 뒤에 나오지?
봐봐, 준우. 준우?
아니야.
준우? 응?
<laughs> 됐어?
이렇게 찍어줄게.
이거 보일걸? 더 가까이. 더 와, 더 붙어.
얘한테 그거 해보자. 양쪽에다 뽀뽀하는 거. 잠깐만. <laughs> 근데 준호 볼에 립스틱 묻었어. <laughs> 갔다. 준호 좀. 사랑해?
정신 차려야겠다. 그래도. 왔는데 재밌게 놀아야지.
아, 여기까지 안 났네.
아, 나 정신 차릴게. 나도 멘탈 잡을게. 자기야.
어?
인생은 멘탈 게임이다.
그래.
개원도 하려고 하는 사람인데.
그래. 일로 와. 한 장 더 찍자.
응, 알았어. 짜증날 때 웃는 사람이 프로다.
인류다.
나는 행복하다.
아, 행복하지 그러면은 지금. 안 행복할 이유가 뭐야?
그러니까. 준호의 톡까지 난 사랑해.
<laughs> 그러니까 옷 하나 더 가져오지. 아, 정말.
필요 없어. 구수해 냄새.
아이씨, 냄새 오죠. <laughs> 바지에도 엄청 묻었잖아.
안 넣었어.
진우야. 오잉? 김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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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우야. 에이. 김준우. 준우야. 준우가 안 보여. 살짝 뒤로 젖혀야 돼. 귀여워. 잘 나오는데?
아니 뭐 충전은 잭이 안 달아도 되는 거지.
너무 어두워서 안 나온다. 어두워서 저조도라서 안 나와. 안 하다. 준우 혼자 못 주냐고.
물 들어가, 귀 들어가, 귀에 물 들어가.
아, 그래, 그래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근데 이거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다 앞으로 하고 있잖아.
아, 그래?
응?
안 될래? 내가 찍어줄까?
어.
주누.